네, 안녕하세요. 일타 강사 김재성입니다. 어제 이제 박셀바이오가 시간의 하한가를 갔습니다. 시간의 하한가 가고 오늘도 주가가 빠지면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주가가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주분들이 많이 피해를 보고 있어요. 피해를 보고 있고 지금 종토방이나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도 지금 주주분들이 굉장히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박스루킨이라는 바로 치료제죠. 이게 뭐냐면 반려견 치료제예요, 여러분들. 반려견. 자, 집에서 키우는 동물들, 고양이, 강아지 뭐 이런 게 있겠죠. 반려견에 대해서, 반려견이 또 암에 걸립니다. 반려견도 동물이기 때문에 이 항암 면역 치료제를 이제 만들었어요. 박수, 박셀바이오에서. 근데 이거에 대해서 임상 일 상 이상이 끝나고 지금 식약처에서 허가만 떨어지게 되면 바로 시판을 할 수 있는 단계였어요. 시판이라는 거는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시판을 직전에 납두고 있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컸었는데 지금 이거를 뭐 식약처에서 뭔가 거절을 한 것도 아니고 자진해서 철회를 했습니다. 박셀바이오가. 자, 자진해서 철회를 했다는 거는 이미 이런 거에 대해서 계획이 돼 있었던 거예요. 내부적으로 회의를 했을 거고 자진 철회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장이 끝나고 또 장 끝나고 이후에 공시를 했기 때문에 시간외에서 하한가를 맞았고요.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주주분들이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고, 자, 기사를 하나 보시면 박셀바이오 동물의약품 품목허가 신청 철회 영향의 급락이라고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 자진 철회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자, 임상시험 환견에 대한, 환견이라는 거는 이제 아픈 동물을 얘기합니다. 아픈 강아지. 환견에 대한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했으나 이번 기술, 기술 검토 결과 뭐 통계적 유의성 확인이 필요성이 제기돼서 좀 더 확인할 게 필요하다는 거죠. 품목허가 신청을 자진 철회했다. 자진은 식약처에서 거절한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스스로 철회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기존 임상시험과 동일하게 림프종 또는 고형암에 이환된 환견 그리고 대조군에 대한 추가 연구를 진행해서 품목허가를 재신청할 계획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재신청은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간에 지금 떠도는 루머들이 지금 좀 있어요. 지금 오늘 박셀바이오가 주가 많이 떨어지니까 많은 이제 루머가 좀 돌고 있고 사람들이 흥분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뭐 철회가 아니라 뭐 식약처에서 거절을 했고 지금 뭐 취소 단계다, 그리고 뭐 실패 단계까지 왔다, 임상에 대해서 실패다, 이거는 지금 더 이상 재신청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지 않다, 뭐 이런 내용까지 지금 떠돌고 있는데 이거는 절대 이제 근거 없는 내용들이고요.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귀담아 듣지 마시고 일단은 근거 있는 팩트는 어떤 확인이 필요한 필요성이 좀 제기가 돼서 지금 일단은 임시로 자진 철회하고 다시 한번 품목허가를 재신청할 계획이다. 이게 팩트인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다른 내용에 좀 흔들리지 마시고 일단 팩트만 보고 가자고요. 일단 팩트 보고 일단은 결국에는 재신청을 할 거라는 이야기인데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악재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악재로 단기적으로 오늘 이제 한가 부분까지 빠지고 있죠. 어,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조금 장난을 치는 주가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악재긴 악재인데 이게 정말 지속성 있는 악재인가 단발성 악재인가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최근 여러분들도 이제 보셨겠지만 이 박셀바이오가 주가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박셀바이오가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한 차례 바닥에서부터 상승이 나오고 주가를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주고 이런 형태의 움직임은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이렇게 하한가 부분까지 떨어졌는데 단, 단발성 악재로 떨어진 게 맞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사실상 이런 상승이 나왔던 게 이게 박스루킨 때문에 나온 상승은 아니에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상승이 박스루킨 때문에 상승이 나왔다? 이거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 박스루킨이라는 이 모멘텀은 그냥 이제 매수 심리를 이 상승에 힘입어서 매수 심리를 더 더해줬을 뿐이지 이게 사, 사실상 상승을 이끄는 어떤 견인하는 원동력이 되진 않았다는 모멘텀이죠. 이 모멘텀이 그런 원동력이 되진 않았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걸 상승을 이끌어간 어떤 견인한 그런 모멘텀은 어떤 것이냐 봤을 때는 주가의 상승을 가져갔던 진짜 원동력은 면역 항암 치료제 종목의 수급이 전체적으로 들어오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박셀바이오만 이런 움직임이 나왔냐? 그거 아니죠. 레고캠바이오 보시면, 자, 레고캠바이오도 이렇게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큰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 자, 레고캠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주가가, 자, 코로나 시국에 주가가 많이 올라, 오르지 못했어요. 왜냐면 코로나 시국에는 코로나 치료제 쪽에 다 모든 제약사들이 집중을 하고 수급이 다 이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코로나 관련돼서 제약들이. 근데 이제 코로나랑 관련 없는 이런 치료제들은 관심을 많이 못 받아요. 아무래도 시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이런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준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런 종목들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최근에. 자, 이런 식으로 레고캠바이오도 수급이 안 들어오다 수급이 최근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도 이런 의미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일 년 동안 박스권에 있었습니다. 일 년 동안 박스권에 있었고, 자, 박스루킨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주가가 최근에 올랐던 거는 그냥 이 수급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이 박스권 일 년 동안 수급이 없었고, 제대로 된 수급이 없었고, 이 바로 면역 항암제 쪽에, 면역 항암 치료제 쪽에 수급이 들어오는 추세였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거예요. 근데 박스루킨이 자진 철회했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이 상승이 이 구간에서 이 바닥에서부터 나왔던 상승이 이 얘 때문에 나온 게 아니거든요. 박스루킨 때문에 나온 게 아닌데 이게 철회했다고 해서 이 상승이 다 한풀 다 꺾일 정도로 상승을 백 퍼센트 다 반납했죠. 이 반납할 정도로 하락이 나올 거냐. 여러분들 이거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단발성 악재이다. 단발성으로 쇼크가 왔다. 충격이 왔다. 아무래도 이런 악재가 아무튼 악재는 악재니까 이런 게 시장에 반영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또 세력들이 좀 인용을 합니다. 인용을 하고 개인들한테 이 자리에서 공포라는 공포 심리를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단기적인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됐을 때는, 시장에서 해소가 됐을 때는 다시 주가가 어느 바닥을 다시 다지고 상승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차트 보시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차트를 넓게 보시면 더 이상 털 물량도 없을 거라고 보여져요, 저는. 왜냐면 지금 이 구간을 지금 일 년 동안 박스권으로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었고, 뭐 매수세가 들어오면 언제 들어왔겠습니까? 뭐 최근이랑 뭐 이 정도 들어왔겠죠. 결국에는 이 박셀바이오의 지금 주주분들, 물려 계신 분들은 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에요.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작년부터 해서 올해 일월, 그리고 올해 이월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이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주주분들 아니면은 최근에 신규 유입된 주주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 년 동안 이 구간을 버텼기 때문에 이 구간을 버텼기 때문에 쉽게 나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쉽게 나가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가격 방어가 된다. 이 구간에서부터는 더 이상 매도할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고 있고, 이 구간을 버텼는데 이 구간을 버텼는데 여기 물리신 분들이 여기 좀 하한가 나오고 여기서 바닥 다진다고 해서 여기서 팔까요? 절대 안 팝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 방어가 될 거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더 이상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이런 자리에서 좀 바닥을 다지면서 이런 단발성 악재가 해소가 될 때 다시 이 면역 항암 치료제 쪽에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추세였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고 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지금 십이월 십칠일에 이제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내일이죠. 내일 오전에 주주 설명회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 주주분들의 많은 질문 공세가 있을 것 같아요. 백 명 내외로 이제 인원을 진행하라는데 주주님의 사전 질문은 인원 제한 없이 취합하겠습니다. 이제 질문을 취합한다고 했죠. 그래서 내일이면은 이 박셀바이오의 입장문, 오늘 사태에 대한 답변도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마 이제 박셀바이오도 주주분들은 조금 달래주고 앞으로 그런 추가적인 허가 신청 계획 등에 대해서도 이 박스루킨에 대한 허가 다시 계획 이거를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주주분들이 안 물어볼 수가 없죠. 물어볼 거고 이 사태에 대해서 그 원인 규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왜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 왜 타당한 이유로 지금 철회를 한 거냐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이 내일 나올 거니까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오늘 하한가 부근까지 갔는데 괜히 또 단기 악재, 단발성 악재에 이 자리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여기서 손절하시지 마시고요. 절대 여러분들 손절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박셀바이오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주주분들 계좌 회복하시고 수익 내실 때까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셀바이오 조금 불안해서 아직까지는 좀 불안해서 종목 상담 받아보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종목 상담과 대응 시나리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박셀바이오 대응 시나리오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멘텀 분석 자료도 준비를 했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이월 주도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도주는 시장에서 수급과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말하는데요. 제가 직접 시장의 트렌드와 수급 동향을 파악해서 주도주 종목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투자 위험도는 줄이고 수익률은 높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매월 주도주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시월에는 이렇게 덱스터, 맥스트, 다원시스부터 해서 십일월에는 다날, 갤럭시 아모니트리, 하이비전 시스템까지 이렇게 매월 제가 주도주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덱스터와 시월에는 덱스터, 그리고 십일월에는 다날 큰 상승이 나왔죠. 덱스터는 백구십 퍼센트, 다날은 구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추천 영상 날짜 보시면 덱스터는 시월 십팔일, 다날은 십일월 삼일 추천을 드렸고요. 십이월에도 이벤트로 백 퍼센트 급등 나올 주도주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바닥에서 돈의 힘, 바로 세력의 매집이죠. 아주 강한 매집 흔적이 두 차례 확인이 됐고요. 십이월과 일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주도주 종목입니다. 주도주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과 일월에 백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주도주 종목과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총 세 종목을, 총 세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주도주 종목 자료 모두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십이월 주도주 총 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에 추천드렸던 여섯 개의 주도주 종목 중에 하이비전 시스템 종목 인증해드릴 건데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목표가 안내드렸고요. 전고점 돌파하면 목표가 이만 육천 원 이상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하이비전 시스템 오늘 급등으로 전고점 돌파까지 나왔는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십일월 오일 제가 공개방송으로도 언급했던 종목인데요. 십일월 오일 영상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추적하고 분석을 해왔고요. 하이비전 시스템 현재 만 칠천사백 원인데요. 앞으로의 상승 여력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방송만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계좌 다 회복하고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깜깜한 주식시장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등불만 보시고 쫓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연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연말 조금 따뜻하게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산타랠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벤트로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해서 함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대한민국 일 등 시전투자 전문가 클래스 이미 제가 증명을 했고요. 시월 그리고 십일월에도 이렇게 스윙투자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 전문가를 못 믿겠다 하시면 꼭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 딱 이 주일 뒤에, 딱 이 주일 뒤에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되고요. 나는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유튜브에 강남 일타 주식 검색하셔서 제 개인 채널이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산타라고만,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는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특급 종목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